그 사이에서 연애를 단 한 번도 못하는 거야?
그냥 말할게요. 연애 많이 해요. 아주 원래.
카톡방 지우고.
안녕하세요. 아이돌계의 화석 연습생 팔 년차 빈하늘입니다.
한때 아이돌을 꿈꾸었던 스무 살 최예진입니다.
저희는 사실 만난 지 일 년도 안 된 사이인데요. 같은 회사에서 연습생 생활을 했었던 사이, 같이 데뷔조로 연습을 하다가 무산이 돼서 각자 할 일 열심히 하고 있는 중입니다.
제가 원래는 아이돌이 꿈이 아니었는데 노래 부르는 걸 어렸을 때부터 엄청 좋아해가지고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이제 노래를 쭉 하다가 아이돌 쪽으로 이렇게 빠지게 됐습니다.
가수로 데뷔를 하고 싶어가지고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연습생을 한 일 년 정도 하다가 다른 회사를 들어갔어요. 데뷔조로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컨셉이 안 맞는 거예요. 회사를 나왔는데 아이돌 학교라는 프로그램에 섭외가 돼가지고 거기 출연을 했다가 거기서 데뷔를 못 해가지고 또, 또 회사 옮기고 계속 이런 식으로 회사만 옮기다가 지금 잠시 쉬고 있는 중입니다. 어디 회사 남자애들 연습생이랑 연애해? 이런 것도 되게 애들이 편견을 갖고 있더라고요.
제가 갔던 회사는 남자 연습생이 한 번도 있었던 적이 없어요. 저는 아니.
저는
저는 아니.
연습생이 소속사에서 기간 다 돼서 나가는 거 말고 다른 소속사의 오디션 보고 합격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위약금 물어야 되는 건가?
그건 안 돼요. 이미 회사가 소속되어 있는 상태에서 다른 회사 오디션을 보는 거는 위반.
계약 위반.
연습생 계약은 일 년도 있고 삼 년도 있고 그냥 회사마다 다 다른데,
기간이 다 돼서 회사에서 나가라고 하면 안 물어도 되는데 제가 못 참고 나가겠습니다 하면 그간 했던 뭐 레슨비 다 물고 나가라고 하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. 현재 속해 있는 회사보다 미팅 본 회사가 엄청 커요. 이 회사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 회사한테 돈을 주고 뭐 사간다 뭐 이런 얘기도 들어본 적 있거든요. 그런 경우는 있어도 이거는 계약 위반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쪽 바닥 일하기 싫으면 해도 될 것 같은데 정말 위험한 행동인 것 같습니다.
근데 아이돌 연습생들 얼마나 빡세? 엄청 힘들다고 하니까 가늠이 안 돼서.
제가 있어본 회사에서 이보다 빡센 스케줄도 있었어요. 열 시에서 열한 시까지 출근을 해서 연습을 한 다음에 식사를 하고 회화를 하고 레슨을 하고 연습을 하고 그냥 이거랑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살을 급격히 많이 빼야 되는 사람들은 레몬 디톡스 그런 것만 마시면서 이 스케줄을 다 소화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, 저희도 맨날 숙소에서 아 힘내자, 우리 서로 보면서 버티자 막 이러면서.
진짜 매일 울었죠.
<laughs> 울지 마.
슬픕니다.
울지 마.
안 울어요. 안, 안 울어요, 안 울어요.
난 꼭 연습생 돼서 본진이랑 사귈 거임. 같이 밥 먹고 응원해주고 생각만 해도 응 설렘. 이러려고 데뷔하나.
너무 화나는 댓글인 것 같아요.
어.
이런 목적 때문에 아이돌이 되고 싶다고 하시는 거면은 진짜 아닙니다.
이런 거는 위험한 행동일 뿐더러 이런 생각은 아이돌 연습생 오래 하고 간절한 친구들한테 화가 나는 얘기인 것 같아요.
저희의 꿈을 가볍게 생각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아이돌 연생 시절 금지 음식 보는데 주머니에 넣은 거 아직도 웃겨.
아, 이런 경우는 되게 흔한 일이죠.
먹다 들키는 거.
다이어트를 유독 심하게 시키는 데가 있었는데 문구점 같은 데 가가지고 두꺼운 밧줄을 하나 사서 가방 그 위에 꼬리에 연결을 해서 가방을 내려가지고 그 안에 떡볶이를 넣고 받고 이렇게 해가지고 먹었던 적도 있고.
계속 계속 다이어트를 하다가 이성의 끈을 놓고 먹었는데 그 다음에 바로 검사를 한 거예요. 몸무게가 훅 쪄 있으니까 회사 근처를 시간 안에 아홉 바퀴를 달렸던 기억이 있습니다. 듣기로는 키 센티미터에서 백이십을 뺀 몸무게.
너무 말랐다 이 정도 해야 티비에 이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. 데뷔하기 전까지는 데뷔하는 거에 지장이 있을 수 있으니까 더 빡세게 하는 것 같은데 데뷔하고 나서는 스케줄을 어쨌든 소화를 해야 되니까 밥도 먹이고 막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.
연습생들 그 사세 진짜 어, 어, 궁금함. 예쁘고 잘생긴 애들 개 많을 텐데 그 사이에서 연애를 단 한 번도 못하는 거야?
그냥 말할게요. 연애 많이 해요. 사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진짜 여기서 예쁘고 잘생긴 사람들끼리 이렇게 서로 보고 하면 눈이 맞을 수도 있고 연습생분들은 아무래도 다른 직업 만나기가 힘든 게 연락하는 시간도 너무 안 맞고 이해도 못 해주고 서로가
같은 걸 준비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말도 잘 통하고 음. 겹치는 부분도 많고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.
제재하거나 그러진 않아요?
안, 안 되죠, 연애하면.
하면 큰일 나죠. 아주 몰래 티도 안 내고.
카톡방 지우고.
<laughs>
아, 저는 안 해봤어.
아니요? 저희는 말고. 연습생이면 무조건 외워야 한다는 노래, 조정현 노래, 에스엠 연습생 필수곡이라던데 아님 추천곡 있을까?
다만세?
다만세.
다만세는 모든 여자 연습생들이 한 번씩은 불러보고 쳐본 곡?
저도 아이돌 학교 촬영을 했을 때 다시만난세계로 평가를 했었거든요. 기본적으로 고음도 많이 있고 연습생들이 되게 그냥 기본적으로 하기 좋은 그런 곡인 것 같아요.
회사마다 좋아하는 스타일의 목소리는 있는데 딱히 그런 곡이라는 거는 딱 정해져 있진 않은 것 같아요.
와이지 같은 경우에는 알앤비 약간 이런 소울 느낌을 좋아하고 에스엠 같은 경우에는 약간 맑고 청량하고 딱 그냥 가수분들만 봐도 딱 그게 보여요. 어떤 느낌을 좋아하겠거니. 꼭 팝송, 가요 이런 거 두 개씩은 준비해서 오디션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연습생 트레이닝 비용 빚으로 남겨두는 거 진짜 나쁜 것 같음. 아니 그럼 아이돌들 정산받기 전까지 뭘로 살아? 애들 알바까지 하던데 완전 에바 세바 바밤바.
다 빚이죠. 뭐 먹는 거, 트레이닝 비용, 숙소 비용, 매니저님 왔다 갔다 하시는 거 다 다 빚이에요. 데뷔하고도 뜨지 못하는 이상 정산은 힘들다고 보시면 돼요. 제 친구 중에 데뷔한 지 한 거의 사 년 된 친구도 있는데 그 친구도 지금 일 원 한 장 못 받았다. 뭐 진짜 상상도 못하는 금액을 부르는 회사도 되게 많아요. 이제 연습생이나 가수 꿈꾸시는 분들께 진짜 해주고 싶은 말이 계약서는 함부로 쓰는 게 아닌 것 같아가지고 컴퓨터에 검색해도 다 이제 계약서 내용 나오거든요. 정말 잘 보고 계약했으면 좋겠어요.
헐, 아학 빈하늘 아이돌 꿈 안 접은 건가? 내 아학 one pick이었고 예전에 아이돌 꿈 접겠다고 글 올라와서 진짜 슬펐는데 빈하늘이 아이돌 안 하면 누가 아이돌해?
어, 이거 인정.
신생회사에서 컴퓨터 방송을 시키셨어요. 그때부터 저를 좋아해 주신 분들은 지금 오 년, 육 년 정도 기다려주신 거란 말이에요. 난 언제든지 기다릴게, 응원할게 뭐 이런 댓글들이 되게 많아서 미련을 못 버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팬분들 때문인 것도 되게 커가지고 그런 거 보면 못 포기하겠어요.
언니 팬분 세 번 정도 디엠 왔었어요. 하늘 언니한테 사랑한다고 전해달라고. <laughs> 사랑한다.
아니야, 하지 마. 아이돌 한 삼, 사 년에 한 팀씩 내는데 그 한 팀마저 인원이 네 명에서 일곱 명이 대부분이잖아. 데뷔조 두 번 이상 못 들면 칠, 팔 년은 그냥 가버리는데 나라도 현타 올 듯.
회사를 들어가는 것보다 회사를 들어가서 데뷔를 하는 과정이 더 힘든 것 같아요.
어, 맞아. 그냥 확률이 되게 적다고 보면 돼요. 이십, 삼십 퍼센트? 그래서 눈에 띄려고 더 노력도 해야 되고 데뷔를 할 거라고 와서 맘먹고 계속 연습을 하는데 데뷔조에 못 들거나 회사에서 잘렸어. 이러면 엄청나게 현타가 오는 거죠. 꽝!
나 연습생 하느라 내신 육, 칠 뜨는데 연습생 잘렸거든. 지금 고삼이고 키키키. 나 진짜 이제 억하지? 오, 나다.
어, 너야? <laughs> 이제 가수로 데뷔하고 싶다는 생각을 해서 연습생을 시작하신 거잖아요. 포기해야 될 것이 굉장히 많아요. 이런 공부, 대학 이런 건 당연히 포기하셔야 되고 뭐 친구 이런 것도 포기하셔야 되고 안타깝긴 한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이건 사실.
아이돌을 하다가 잘 안 되는 경우에 좌절하고 이제 할 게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아니어도 할 게 되게 많더라고요. 고삼도 진짜 어린 나이잖아요. 다시 도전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다른 길 충분히 많으니까 다른 길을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좌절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응원해주시고 기다려주신다는 디엠도 보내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한데 또 너무 죄송한 마음이 너무 커가지고 기다려주신 만큼 보답을 꼭 드릴 수 있는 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아이돌이라는 꿈을 포기했지만 다른 직업으로 더 멋지게 성장해서 멋진 사람이 꼭 되겠습니다. 아빠 사랑해.
<laughs>